카빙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카빙. 카빙은 이거는 시작이 어디부터냐면은 집에 가서부터 시작이에요. 스키장에서 시작이 아니라 집에서 내가 맨발로 있는 상태에서, 맨발로 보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엣지를 세우듯이 발날을 들고 있는 게 3초는 가능하셔야 됩니다. 3초는 가능해야 나중에 요 다음 단계를 뛰어넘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단계가 되셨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자세를 내가 조금 더 구부린 상태에서 넘겨보는 겁니다. 들고서. 근데 내가 이거 3초로 이거 하는 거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근데 이거 연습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 이 골반과 엉덩이의 위치가 틀어지면 안 됩니다. 엣지 세우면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엉덩이가 틀어져가지고. 근데 엉덩이는 틀지 마시고 골반과 엉덩이가 붙어있죠. 이 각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다리만 엣지가 되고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넘어갈 수 있는 게 3초 정도는 되셔야 됩니다. 자, 이게 된다. 그러면은 집에서, 뭐 집에서가 아니라면 스키장에 가셔서 부츠를 신고 제자리에서 이게 이 동작이 3초가 돼야 됩니다. 이 단계를 뛰어넘지 못하면 그 다음 단계에 계속 무리가 오겠죠. 만약에 되더라도 그건 우연이에요. 우연. 자, 만약에 부츠를 신고 하는 게 됐어요. 그러면은 평지에서 스키를 신고 그 다음에 엣지를 세우고 내가 3초를 유지할 수 있는가, 이 부분들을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거죠. 자, 그 부분들이 만약에 됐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경사 낮은 곳에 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발만 먼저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한 발만. 저희가 자전거를 배울 때 네 발 자전거, 그 다음에 보조바퀴 하나 떼고 보조바퀴 하나 떼는 것처럼 바로 두 발로 가는 것이 아니라 스키판에 내려가서 경사 낮은 곳에 가서 한 발 바깥쪽 발에 엣지만 내가 발목을 세워서 완벽하게 엣징을 그릴 수 있는지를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그 단계가 되면은 어떤 단계를 해주시냐면 양발을 하는데, 양발을 다 해서 양발을 다 하시는데 양발이 됐다라고 하면은 한 턴을 다 그리는 게 아니라 정면으로 출발해서 반턴, 산돌기만 하는 걸 먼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막 산돌기, 뭐 레일턴, 뭐 이래서 막 이런 연습, 카빙 배우신 분들은 처음에 하는 이유가 내려가는 거부터 하면은 중력을 내려가는 거부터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그래서 산돌기부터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산돌기를 엣지를 걸고 쫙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옆으로 이제부터는 내가 스키판을 엣지를 세운 걸 저희가 edging이라고 하고 엣지를 풀어주는 걸 릴리즈라고 하는데, 이 스키판에 엣지를 세웠던 걸 바닥으로 만들어주는 것까지를 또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대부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엣지 세웠다가 바로 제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무릎이 아프죠, 당연히. 무릎이 아프죠. 무릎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죠. 여기서 이걸 이렇게 제끼는데 당연히 무릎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죠. 근데 곧 이 스키판의 바닥을 다는 형태가 결국에는 엣지가 체인지 되는 거니까 뉴트럴 구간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뉴트럴 구간을 확실히 내가 느끼면서 바닥을 갔다가 다시 다음 턴을 가는 거를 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스키판 엣지를 걸고 난 다음에 플랫하게 만들어주는 게 돼야 됩니다. 이게 되면은 그 다음 턴에 다시 엣지를 거는 걸 하는 거겠죠. 이렇게 연결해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carving turn을 하실 때 한 번에 다 이걸 그리려고 하면은 만약에 근데 그게 됐다 그러면은 자기 자신한테 칭찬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나는 스키에 감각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그게 나는 그게 아니다 하면은 이렇게 단계별로 밟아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스키가 또 지인들이랑 또 많이 가시잖아요. 근데 또 이게 잘 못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뭐 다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연결까지 했습니다. 연결까지 하면은 이제부터는 스키판에 압력을 주는 누르는 프레스를 하셔야 돼요. 근데 처음부터 이제 carving turn에서 가장 많이 하는 버티는 하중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저희가 배워왔던 parallel turn, up down을 활용을 해서 스키판에 압력을 주는 방법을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가 up 했다가 다리를 구부리면서 체중 누르고 요거 하는 거를 parallel turn을 굉장히 하잖아요. 그러면은 엣지를 건 상태에서도 내가 다리를 구부리면서 눌러서 carving turn을 만들어내는 거를 먼저 하자는 거죠. 이거를 만약에 할 수 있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저희가 그 잘 타시는 분들이 막 보면은 사진 보면은 막 엉덩이가 막 설면에 굉장히 가까워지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프레스를 이제부터는 내가 눌러주면서 이 골반의 위치도 눌러주고 어깨도 같이 내려주는 겁니다. 어깨도 내려주면서 결국에는 골반이 눌려서 결과적으로는 골반이 눌려서 스키판에 힘을 주는 자세를 취하는 게 결국에는 외안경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골반 누르고 어깨 눌렀는데 스키판에 힘이 안 가요. 그럼 외안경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잘못된 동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골반을 이렇게 눌렀을 때 발바닥에 힘이 들어가는지, 근데 카빙 타면서도 눌렀는데 힘이 잘 안 들어가요. 그러면 원인은 좀 다른 방법을 또 찾아보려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움직임이 됐다고 하면은 이제부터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엣지 체인지 부분들 중에 첫 번째 방법인 크로스오버에 대해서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근데 이 크로스오버를 하시는 순간 크로스오버를 하면서 엣지가 오히려 훨씬 굉장히 편해진다라는 걸 굉장히 느낄 수가 있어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엣지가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마무리가 된 상태에서 외안경이 남겨져 있는데 이 외안경의 방향으로 일어나게 되면은 당연히 스키는 풀리게 되는 게 당연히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다시 나는 그럼 다음 턴에 엣지를 걸어서 움직임들로 다시 골반을 눌러주고 이 부분들에만 신경을 쓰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막 carving turn이나 이런 거 레슨 영상이나 이런 거 보면은 메커니즘이 굉장히 막 다양하고 복잡하고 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저희도 내려가면서는 한두 가지밖에 생각을 못 합니다. 인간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한다는 건 진짜 어려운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두 가지만 생각하는데 대부분 많이 생각하는 거는 스키의 방향이 완전 폴 라인까지 떨어졌을 때 골반이 잘 눌리고 어깨가 내려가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포커스를 많이 맞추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려가면서 다른 부분들도 좋지만 이 부분들 크로스오버의 움직임들을 좀 많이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움직임들 다음이 하는 동작이 이제부터는 누르는 프레스가 아니고 버티는 프레스입니다. 버티는 프레스. 버티는 프레스는 뭐냐면 저희가 엣지를 타고 가다 보면 스키가 휘어지면서 제 몸은 이제 턴의 안쪽, 구심력 방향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턴은 자꾸 저를 잡아 당기려고 하는 원심력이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 그 원심력 방향으로 가지 않으려고 줄다리기 하듯이 이렇게 버티는 겁니다. 이렇게 버티는 거. 그러면 내가 버티는 동작을 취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반대작용으로 스키는 당연히 휘어지는 모습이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게 이렇게 따라가서 들어가 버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미스지 않기 위해서는 버티는 프레스를 이제부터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버티는 프레스를 할 때 처음에 연습하실 때 어떻게 연습을 하셔야 되냐면 rail turn만 연습하셨던 분들은 버티는 프레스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 버틸 때 제가 rail turn 같은 경우에는 다리의 모양 자체가 이렇게 짧은 엣지를, 짧은 작은 관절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 작은 관절만 사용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내가 원심력을 버틸 수 있는 힘도 굉장히 작아져요. 근데 내 몸의 중심이 조금 더 넘어가게 되면은 내 몸의 중심이 턴의 전반부 엣지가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조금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바깥쪽 다리가 어느 정도 펴지고 안쪽 다리가 접혀지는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되는 걸 전후차라 그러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 안쪽 다리와 바깥쪽 다리의 높낮이 차이를 이제 고도차라고 하는데 이 고도차를 만들어주는 상태에서 프레스라는 게 작은 관절을 쓰는 것보다 훨씬 유리하다는 거죠. 그래서 carving turn 타시거나 혹은 배회전 턴을 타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펴지는 형태까지 스키가 나갈 때까지 힘을 빼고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엣지 걸고 중심은 가만히, 중심은 이제 쭉 넘어가면 턴의 안쪽으로 넘어가면서 구심력 방향으로 들어가면서 다리가 펴졌어요. 펴지면서 골반은 내려주고 다리는 펴져 있으니까 내가 펴져 있는 상태에서 프레스를 하면서 버텨주는 거죠. 이게 다시 찌그러지지 않게. 찌그러지니까 자꾸 떨리시는 분들 있죠. 떨리시는 분들. 찌그러지시는 분들은 두 가지예요. 폴 라인 타이밍을 못 맞춘 거예요. 프레스할 때. 전반에 밟히니까 후반에 이게 압력이 못 버티고 달달달달달 떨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들처럼 이제 그 움직임들. 버티는 프레스가 잘 안 되고 작은 관절로 누르다 보니까 그 움직임들을 버틸 수가 없을 때 다리가 떨리는 모습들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게 만약에 됩니다. 그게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부터는 외안경만으로도 카빙을 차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엣지 날 걸고 있는 상태에서 가면서 정면으로 쫙 내려가면서 골반 넣고 그러면서 골반 넣고 어깨 낮춰주면서 스키판에 압력을 주면서 프레스하는 carving turn의 움직임들이 좀 만들어지셔야 됩니다. 이 외안경만으로 carving turn이 가능해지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부터는 뭐 축도 만들고 요 부분들을 이제 결합해 나가는 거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아까 이제 그러면 크로스 언더 아까 short turn에서 이제 움직임들을 이제 했었죠. 그 다음에 엣지량과 이제 외안경의 극대화, 그 다음에 상체 고정을 하면서 턴을 이제 작게 만들게 되면은 아까 전처럼 이제 뭐 작은 작은 carving short turn의 움직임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움직임들을 만들어낼 때 가장 기본적인 움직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 거는 프레스할 때 내가 압력을 어떻게 줄 것이냐, 어느 타이밍에 줄 것이냐, 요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많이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를 단계 단계별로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겨울 시즌이 좀 재미가 있을 거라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